한 손님이 케이크를 절반가량 먹어놓고 못 먹겠다며 환불을 요구한 사건이 전해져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. 7일 JTBC 사건반장에 따르면 경기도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A씨는 남성 손님이 39,000원짜리 딸기 초코케이크를 포장 구매해갔다고 밝혔습니다. 그런데 약 1시간 20분 뒤 손님 가족으로 추정되는 여성이 전화를 걸어왔는데요. 여성은 대뜸 케이크가 얼어있어 먹을 수 없다며 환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. A씨는 해당 케이크는 냉동으로 제공돼 2시간가량 해동 후 섭취하면 된다며 환불을 원할 경우 제품을 매장으로 가져와 달라고 안내했습니다. 이튿날 케이크 상태를 확인한 A씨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위에 올려진 생딸기 약 20개가 모두 사라졌고 케이크도 절반가량 먹힌 상태였기 때문인데요. A씨가 환불이 어렵다고 알리자 여성은 어제 환불된다고 하지 않았느냐라며 반발했고 본사에 민원까지 제기했습니다. 그러나 본사 역시 케이크 상태를 확인한 뒤 환불 불가 결정을 내렸습니다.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절반 먹고 환불은 억지, 절반이면 거의 다 먹은 건데 환불은 양심이 없다, 뻔뻔함의 끝이라며 분노했습니다.